강원랜드네요. 예. 자, 강원랜드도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뭐 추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강원랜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참 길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긴 시간 쪽에 어떤 조각 투자가 있다라면 가겠지만 이건 내년 한 이 분기, 삼 분기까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생각이거든요. <coughs> 왜냐하면 중국 수요에 대한 부분들 느낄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요즘 강원랜드에 대한 수요들 뭐 겨울 되면 시즌 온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겨울 되면은 강원랜드에 대한 부분들이나 뭐 그쪽에 하이원 쪽이라든지 이제 강원도 쪽으로 놀러 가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뭐 수요적인 부분이 분명히 짧게 짧게라도 많이 들어올 수는 있다. 그래서 실적이 좀 좋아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좀 들긴 합니다만 시장에서 어떤 이 관심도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뒤쪽으로 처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는데 제한적이고요. 한 번씩 들어오는 거는 시차적인 부분에서 이제 신호적인 부분이죠. 주가의 어떤 하방성을 조금씩 더디게 만들기 위한 신호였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일단 홀딩은 하시고요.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들을 가져가는 것도 역시 좀 더 겨울이 무르익고 사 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가 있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그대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추가 매수 시점도 그 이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이 낮다고만 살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닙니다. 올라갔다 내려와도 시장이 좋을 때는 가격이 낮은 위치가 좋은 기회가 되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가격이 더 낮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뭐 일부는 아니겠지만 일부는 계속 그럴 수 흐름을 일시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니까요. 우리가 하나의 기점을 제가 자꾸 종목들을 다 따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의 기점을 내년 일 분기의 어떤 전환 터닝 포인트로 보시고 체크해 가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. 강원랜드도 역시 홀딩은 하시되 추가 매수는 조금 더 시간적 여유를 두자라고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